테슬라 이사회는 일론 머스크가 소셜미디어에서 반유대주의적 견해를 지지한 것에 대해 정직시켜야 한다고 전기차 회사의 한 투자자이자 유력 경영 전문가가 말했다. 퍼스트 아메리칸 트러스트의 회장인 제리 브레이크먼은 테슬라 이사회가 지난주 머스크가 X(옛 트위터)에 대한 반유대주의적 게시물에 동의함으로써 과도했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기를 원한다. "저는 언론의 자유를 믿지만, 공공 회사의 CEO에 의해 증오가 확산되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라고 브레이크먼은 성명에서 말했다. 금요일 디즈니, NBC유니버설, CNN 소유주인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와 다른 주요 브랜드들은 머스크가 소유한 X에 대한 광고를 중단했다. 미디어 매터스의 보도에 따르면, 이 회사들은 그것이 머스크의 게시물과 관련이 있다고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광고 중 일부가 X에 대한 반유대주의적 게시물 근처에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브레이크먼은 테슬라 이사회는 머스크를 30일에서 60일 동안 휴가를 주어야 하고, 그가 공감 훈련 및/또는 치료에 참석하도록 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의 부와 기술력, 사업력 모두 그의 진술을 변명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가 지니고 있는 악마들을 증폭시킬 뿐인 것 같다. 그리고 그것은 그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비명을 지른다. 브레이크먼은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것에 동의한다. "이사회는 행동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는 최고 경영자라는 직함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당장 중단되어야 합니다."라고 월요일에 소넨펠트는 CNN에 말했다. 예일대 교수는 머스크가 CEO가 아닌 최고 기술 책임자로 일했다면 주가 영향은 의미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테슬라나 로빈 덴홀름 의장 모두 논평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다. 물론 머스크는 자신이 공동 설립한 테슬라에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머스크는 테슬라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로 여겨질 뿐만 아니라 그는 이사회에 있으며 최대 개인 주주이다. 머스크는 3월 말 현재 약 960억 달러로 평가되는 약 13%의 지분에 해당하는 4억 1100만 주를 보유하고 있다. 대주적으로 캘리포니아 산타 아나에 본사를 둔 퍼스트 아메리칸은 9월 말 현재 16,000주의 비교적 작은 지분을 소유하고 있다. 테슬라 이사회는 댄 홀름이 이끌고 있으며 제임스 머독 벤처 투자가 아이라 앤 아이러 EHRAMPREIES, 머스크의 남동생 팀발 KIMBAL 및 머스크 자신을 포함한다. "오직 그의 이사회만이 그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에 대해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브레이크먼 브레이크먼은 말했다.
테슬라의 주주이자 기업 지배 구조 문제에 대해 조언하는 밸류에지 어드바이저 VALUEAGE 애드바이저즈의 부회장인 넬 미노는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의 끔찍한 행동으로부터 자동차 브랜드에 대한 영향을 평가할 회사를 고용해야 한다고 말했다. "저는 테슬라를 사는 것에 대해 생각해왔지만 그것은 이제 논의의 여지가 없습니다. 저는 단지 그를 지지하고 싶지 않습니다." 미노는 CNN에 말했다. 미노는 머스크에 대한 의미 있는 감독을 제공하려는 테슬라 이사회의 의지에 대해 전혀 신뢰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할 능력이 있습니까? 그들은 그것을 할 용기가 있습니까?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라고 미노는 CNN에 말했습니다. 저는 유대인만큼이나 그의 반유대주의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거버 GAWASWA의 CEO이자 사장인 라스 거버는 지난 주말 CNBC에 머스크의 행동이 절대적으로 터무니없는 것이고 브랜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제가 투자했던 어떤 회사와도 제 인생에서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거버는 말했습니다. 몇몇 유명한 사업 지도자들은 머스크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버드와 다른 대학들이 캠퍼스에서 반유대주의를 어떻게 다루었는지에 대해 비판적이었던 헤지펀드 억만장자 빌 애크먼은 지난 주말에 머스크가 반유대주의자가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계가 얼마나 빨리 그의 엉덩이 해설로부터 그의 사진을 위해 머스크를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주목할 만합니다. 애크먼은 X에 올린 글에서 말했습니다. 머스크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 덕분에 세상은 엄청나게 더 나은 곳입니다. 이상으로 클릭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